입력된 화면의 특정 양식으로 출력을 하고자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파일 관리에 들어오셔가지고 양식을 만들고요. 만든 양식의 수정 모드로 들어갑니다. 자, 기존에 이 워드를 치는 방법이 있었다면은 이번엔 그 배경 이미지를 가져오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할 겁니다. 자, 여기서 배경 이미지를 선택을 합니다. 자, 출력하고자 하는 양식의 게터를 미리, 미리 이미지로 만들어 둘 수가 있습니다. 이건 한글로 이미지 저장한다든지 이미지 툴을 이용해서 만들 수가 있고요. 이렇게 만든 이미지를 가지고 내가 필요한 항목을 여기에 필드 형태로 삽입할 수가 있고 이미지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필드 형태로 삽입하면은 여기 만들어져 있는 기본 오브젝트들이 이렇게 만들어지고 여기다가 내가 필요한 필드명을 지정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명칭은 우리 화면에서 현재 여기 사용하고 있는 이 명칭과 동일하게 해주면 되고요. 이 상태로 해서 저장해보면, 자, 표시한 선택하고 출력을 하면은 이렇게 해당 위치에 출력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미지 같은 경우는 자, 이렇게 안 내려가는 경우는 화면을 축소를 해주면 해당 위치가 내려갑니다. 줌으로 축소를 해주고요. 심사위원, 심의위원, 이미지, 제 필드명, 서명, 자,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하면은 원하는 형태의 사인까지 들어간 걸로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. 음, 비슷한 형식을 조금 더 응용을 한다면은 이제 있는 거 다 지워보고요.
소스 코드 보기에서 다 일괄로 선택해서 지우면 됩니다. 자, 여기에서 이런 컬러풀하게 라이센스 발급 증서 이런 것도 이미지를 미리 다 만들어 놓고 여기에다가 내가 필요한 column을 이렇게 위치해서 일단 여기는 제가 사업명이라고 박을게요. 이렇게 저장하면은 우리가 필요한 양식의 틀을 이미 배경 이미지로 넣기 때문에 따로 손볼 필요가 없고 거기에 해당되는 그 필드 요소만 바인딩을 해서 폼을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럼 이제 더 간단해진 양식 폼 만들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